안녕하세요. 홍하상 작가 전경련 교수입니다. 원래 이제 교토 천년상인을 이제 계속 시리즈를 가야 되는데 역시 그 역사적 배경들이 이제 필요하기 때문에 지난 시간에는 이제 본능사의 변, 혼노지의 변, 오다 노부나가의 죽음을 이제 말씀드렸고, 풍신수길이가 천하가 저절로 굴러 들어와서 이제 자기가 천하를 이제 통일했다라는 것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 풍신수길이는 1582년 6월 2일 오다 노부나가 죽음으로써 이제 천하 자기한테 들어왔는데, 이게 이제 통일이 아니고 봉합이죠. 간신히 봉합을 한 겁니다. 왜냐하면 오다 노부나가는 당시 일본의 약 260, 한 6개 정도의 번이 일본에 있었는데, 지방국가가 무려 266개라는 얘기죠. 그 중에 265개까지 먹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은 게 이제 오카야마성 근처에 있는 그 다카마스 성인데, 이것만 먹으면 이제 천하통일이 되는데 천하통일 전날 죽어버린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풍신수길이가 아케치 미쓰히데를 죽이고 일단 천하를 먹었으니까 이제 천하의 뭐 최고의 권력자 등 이제 올라간 거죠. 그러나 여전히 최대의 라이벌인 덕천가강이가 이제 남아 있었던 거죠. 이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그 당시에도 일본의 그 266개의 번 중에서 경제력이 거의 최강이었습니다. 그 사람 원래 뭐 성주의 아들이고 대대로 성주의 아들이고 아무리 뭐 남의 집 인질 생활을 뭐 14년이나 했다고 하지만은, 반면에 이 풍신수길이는 집도 절도 없는 출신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본의 그 쇼군까지, 그 당시에는 쇼군이라는 용어를 안 쓰고 간파쿠라는 용어를 썼는데, 그렇게 최고의 지위까지 올라간 그 간파쿠 혹은 쇼군들 중에서 밑바닥부터 올라간 사람 딱 두 명입니다. 하나는 풍신수길이, 하나는 이등박문. 근데 두 사람의 공통점은 한반도를 쳤다는 거예요. 이게 풍신수길 같은 경우는 이 족보가 본대가 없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일본은 족보학이 아주 발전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못지않죠. 그래서 지방 성주 정도 되면 한 이틀만 연구하면 그 사람 일대 조상까지 쫙 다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풍신수길의 경우는 그 아버지 이름까지는 나와요. 그런데 할아버지 이름은 나오질 않아. 그러니까 이게 그만큼 형편없는 출신이기도 하지만은 이 사람의 뿌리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태어나기는 뭐 나고야에서 태어났고 뭐 살기는 뭐 나라의 이코마에서 뭐 살았다고 하는데, 이제 최근에 밝혀진 여러 가지 그 학설 중에 좀 설득력이 있는 게 풍신수길은 산와족 출신이다. 말 그대로 하면 산개구리 출신이라는 얘기거든요. 이거는 떠돌이 광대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버지가 떠돌이 광대를 하다가 먹고 살 길이 없으니까 그래서 산속에서 잠을 자고 낮에는 마을에 내려와서 공연하고 몇 푼 얻어가지고 먹고 살고, 그러다가 동전 몇 푼 남겨놓고 풍신수길이한테 죽어갖고 죽어서 풍신수길이가 그 돈을 가지고 바늘 장사해갖고 돈을 벌어서 그때부터 이제 출세의 길로 이제 가기 시작했다라는 게 이제 현재인데, 지금 뭐 일설에는 풍신수길이가 한반도 그 제 할아버지 때는 한반도에 살았고 아버지 때 이제 일본으로 쉽게 얘기하면 뭐 돈 벌러 건너가서 광대족으로 살다가 이제 풍신수길이 나가지고 풍신수길이가 그때 이제 그 오다 노부나가 밑에 가서 이제 많이 지략을 배워서 이제 출세하게 됐다 이거잖아요. 이제 그 문제는 또 다른 시간에 한번 말씀드리겠는데, 일단 이제 풍신수길이가 이제 다도를 보급했단 말이에요. 제가 앞전 시간에 그 일보당이라는 찻집을 얘기하면서 이제 그 다도 얘기를 하다가, 일본의 그 다도를 만든 사람은 센노리큐죠. 요새는 센노리큐라는 말을 일본 사람은 이 축약을 좋아하기 때문에 센리큐라고 합니다. 이제 천하통일을 1582년에 했고, 제일 먼저 한 일이 이제 다도의 보급이죠. 왜 다도를 보급했냐? 이거 사실 정치적인 목적을 갖고 한 거거든요. 근데 이 다도는 센노리큐 이전에도 그 다도의 아주 대스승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장 그 실력이 있는 사람들이 3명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센노리큐였고, 센노리큐를 자기가 불러가지고 다도를 보급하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센노리큐를 자기의 어떤 정치적인 스승, 인생의 스승으로 삼으면서 또한 다도를 보급하는데, 센노리큐의 목적과 풍신수길의 목적은 전혀 다릅니다. 센노리큐는 말 그대로 다도를 보급하기 위해서 그걸 학문적으로 혹은 형식을 갖고 미학을 가지고 이걸 한 사람이죠. 소위 와비사비 차라는 거, 와비사비 일본말로. 이게 굉장히 번역하기 어려운 말인데, 뭐 검소, 검약, 뭐 질소한 정신을 가지고 평안한 가운데서 편안함을 찾으면서 인생을 생각하는 시간, 뭐 이런 게 이제 와비사비 차의 뭐 정의 정도 되겠죠. 근데 그걸 왜 풍신수길이가 불황무식한, 그야말로 뭐 서당 문간에도 못 가본 이 사람이 그걸 왜 했느냐. 물론 이제 센노리큐가 이 다도에 관해서는 뭐 아주 이론을, 해박한 이론을 갖고 있는 사람이니까 그 사람을 이제 기용을 한 건데, 사실 풍신수길의 목적은 그게 아니고, 풍신수길이는 일본의 266개 번을 일단 자기가 간신히 봉합을 했는데, 전국시대를 80년, 전국시대를 보통 뭐 짧게 80년으로 보지만 길게 본 사람은 120년도 보는데, 무려 80년간 약 4대에 걸쳐서 일본 전국이 각 번끼리 뭐 전쟁을 무지무지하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쟁이 이제 풍신수길에서 간신히 봉합이 됐어. 끝이 난 거야. 끝이 나고 국민들이, 백성들이 아주 지겨워 전쟁이라면. 그냥 매일 사람 죽이고 하니까 뭐 농사고 뭐고 제대로 할 수가 없는 거야. 풍신수길이 어머니가 참외 장사를 했는데 시장판에서 광주리에 참외를 이고 다니면서 장사를 했는데 갑자기 그 고을에 전투가 벌어지면 뭐 참외고 나발이고 다 집어던지고 도망을 가야 되니까 그 풍신수길 어머니가 풍신수길 기르면서 참외라도 좀 편안하게 팔면서 좀 살았으면 좋겠다고 그런 한탄을 많이 하거든. 그런데 이 266개의 번은 서로 이해관계가 참 얽혀있고 하다 보니까 서로 전쟁을 하다 보면 상대의 아버지도 죽이고 어머니를 볼모로 인질로 잡아오기도 하고 상대의 동생도 죽이고 그 집 딸도 죽이고 그러고 또 쪽 반대쪽에서도 그쪽에 아버지 죽이고 어머니 죽이고 누이 죽이고 복수하다 보니까 이게 전쟁이 뭐 걷잡을 수 없이 커진 겁니다. 자, 이거를 간신히 천하를 지금 봉합을 하긴 했는데 감정의 앙금이 남아있는 번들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아주 철천지 원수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다회를 엽니다. 그러면 이 다실이라는 거는 다실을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문짝의 높이가 150cm 밖에 안 됩니다. 그럼 키가 작은 사람도 고개를 숙이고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다실을 들어갈 때는 이 칼을 두 자루를 다 이게 무장 해제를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다실을 들어가면 다실이 사이즈가 보통 제일 그 작은 게 1.5평 정도밖에 안 됩니다. 1.5평이면 가로 세로 2m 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엄청 작은 거예요. 그러면 다실의 문이 양쪽에 있는 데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쪽 문에는 장수들이 무장 해제를 하고 이제 들어왔습니다. 건너편 쪽에 문이 열리면서 또 장수가 들어옵니다. 그 콧구멍만한 1.5평의 다실에 옆에는 센노리큐가 앉아 있습니다. 그러면 둘이 딱 들어왔는데 딱 보니까 어이, 저놈은 우리 아버지를 죽인 놈인데 원수를 만난 거예요. 또 상대 입장에서 저놈은 우리 어머니를 죽인 놈인데. 그렇지만 다실에서는 말을 할 수가 없게 돼 있습니다. 법도상. 예, 대화를 못하게 돼 있어요. 말을 못해. 그러니까 말하다 보면 언성 높아지면 뭐 서로 막 멱살 잡고 난리가 날 테니까. 그래서 일단 천하를 통일한 풍신수길이가 이 다회에 참가를 하러 그러니까 갔는데 원수를 만난 거죠. 그래서 둘이 이제 앉았는데 전국시대의 무장들은 이 체격이 큰 사람들이 많습니다. 몸무게가 막 100kg씩 나가고 키가 180 되는 무장들이 많으니까 그 등치 큰 사람들이 서로 콧구멍만한 방에 앉아 있으면 상대의 이 콧구멍에 바람이 느껴질 정도거든요.
그러면 센노리큐가 고종하십시오. 일단 차를 한 잔 드시죠. 그리고 이제 차를 한 잔 달여서 양쪽에 놓습니다. 그러면 이제 차를 마십니다. 차 속에는 좋은 카페인이 들어있죠. 그러면 차를 한 잔 마시다 보면 또 센노리큐가 상대의 감정을 읽으니까 또 차를 계속 줍니다. 그러면 차를 30분에서 1시간을 먹는데 눈에서는 지글지글지글 증오의 마음이 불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차를 한 30분, 1시간 먹다 보면 사람의 감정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마음이 안정되면서 그래, 나도 사실은 네 엄마를 죽이고 싶지 않았어. 마찬가지야, 엄마. 나도 네 아버지를 죽이고 싶지 않았어. 그때는 어쩔 수가 없었어, 나도. 이러면서 서로 상대를 이해하는 차원으로 이 생각이 바뀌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다회가 한 2시간 정도 해서 끝이 나면 돌아갈 때 두 사람의 눈빛으로 그래, 너하고 나하고는 원수로 지금까지 살았지만 우리 자식들한테까지 원수로, 철천지 원수로 앞으로 대대손손 살라고 할 수는 없지 않냐. 여기서 그만 전쟁하자. 그만 끝내자. 라고 이제 얘기는 아니고 대화, 눈빛으로 얘기를 하고 헤어지는 건데, 그 풍신수길이 이제 다도를 보급하기 전에 그 다도를 보급을 하는 방법을 이제 찾기 전에 어떤 스님을 찾아갑니다. 스님한테 내가 천하를 간신히 봉합을 했는데 이 천하를 어떻게 하면 좀 평화롭게 만들어야, 그래야 우리가 경제를 발전시킬 수 있는데 그 방법이 뭐 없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스님이 무슨 말을 하냐면 나라누 칸닌 스루가 칸닌이라는 말을 합니다. 나라누 칸닌 스루가 칸닌. 이걸 직역을 하면 무슨 뜻이냐면 안 되는 용서, 하지만 용서라는 뜻입니다. 직역을 하면. 이걸 좀 더 의역을 해서 깊이 있게 얘기하면 도저히 용서할 수 없지만 그래도 용서라는 뜻입니다. 아, 내 어머니를 죽인 놈을 어떻게 용서하겠습니까? 그건 용서가 안 되는 겁니다. 그건 하늘이 두 쪽이 나도 용서가 안 되는 건데, 도저히 용서가 안 되지만 도저히 용서가 안 되는 그것을 용서하는 것이 진정한 용서다 말이야. 이게 그 스님이 가르쳐준 말입니다. 나라는 칸닌 스루와 칸닌. 그래서 그러한 진정한 용서를 말로 떠들어서는 소용이 없으니까 다도를, 다회를 만들어서 무장들을, 서로 원수인 무장들을 앉혀놓고 차를 마시면서 눈빛으로 얘기하면서 세상을 봉합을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이제 센노리큐로 하여금 다도를 전국적으로 대대적으로 보급을 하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풍신수길의 시대에 소위 1582년 풍신수길의 정권을 잡고 나서 임진왜란을 일으키기 전인 1592년까지 약 10년간을 걸쳐서 일본이 다도가 대대적으로 보급이 되면서 교토에는 이제 묘희암, 묘희암이라고 그 바로 센노리큐가 그 만든 다실이 있죠. 그 다실의 아주 모범 사례로 보이고 꼽히고, 지금 일본 국보죠. 저도 그 묘희암에 가서 다도를 배운 적이 있습니다. 다도의 법도가 아주 엄격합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제 센노리큐가 다도를 잘 해서 이제 보급을 했는데, 어느 날 이제 센노리큐가 필요 없는 지경에 이제 오죠. 또 다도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센노리큐 말고도 뭐 많이 있었으니까. 문제는 센노리큐가 풍신수길의 대리인으로서 다회를 많이 베풀다 보니까 음으로 양으로 이제 권력이 생기는 거죠. 뭐 문고리 권력이죠. 그런데 센노리큐의 일생을 이렇게 읽어보면 그 사람은 뭐 정치적인 야욕은 그렇게 없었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다만 이 사람이 대덕사, 이 교토에 가면 대덕사라는 큰 절이 있습니다. 그 우리나라의 고려 때 만든 그 수월관음도가 제일 많은 거죠. 임진왜란 때 28개 들고 와가지고 지금 우리나라보다 더 많은 절인데 아주 큰 절입니다. 그리고 그 절은 아무나 댕기는 절이 아닙니다. 그 절은 전부 성주급 이상만 댕기는 절이에요. 지금도 아주 잘 보존되어 있는데, 그 대덕사에 시주를 많이 합니다. 이제 풍신수길로부터 이제 뭐 돈을 많이 받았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대덕사가 고마워서 그 대덕사 정문 위에 센노리큐의 그 얼굴을, 목상을 걸어놨거든요. 대문 위에다가. 그러니까 풍신수길이가 저놈이 권력이 생겼다고 그래서 자기를 갖다가 위인화시키는 작업을 들어갔다라고 해서 감히 그러면서 할복자살하라고 명령을 하거든요. 결국 이제 센노리큐가 할복자살하죠. 그 할복자살 명령이 떨어졌을 때 센노리큐로부터 차를 배운 이 지방 번주들, 예를 들면 마에다 토시에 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마에다 토시에는 이제 풍신수길이 아주 절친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아츠치 성에서 장교 생활을 할 때 나카야라고 그래갖고 일본도 그 당시에 연립주택 같은 게 있었습니다. 그 나카야 아래웃집에 같이 살았고, 풍신수길이 어머니, 그 참외장사하던 어머니하고 마에다 토시에의 마누라, 방추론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하고는 같이 뭐 밭일도 같이 하고 논일도 하고 같이 그런 사이였어요. 아주 두 지방간에도 가까웠어요. 이 마에다 토시에가 센노리큐 죽이면 안 된다고 끝까지 그 말리거든요. 근데 결국 죽여버리거든. 그런데 센노리큐가 이제 풍신수길이한테 대든 게 뭐냐면, 오사카성 3층에 가시면 황금 다실이 있습니다. 이 황금으로 이 병풍을 만들었어요. 근데 그게 일설에 따르면 그 당시 금박 기술이 발전하지 않았을 때니까 그 병풍을 만드는데 뭐 금이 2톤이 들었다는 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풍신수길이가 천하통일을 하고 나서 금을 무지무지하게 많이 확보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이제 금병풍을 치고 거기서 다도를 하니까 센노리큐가 검소 검약 질수한 정신, 와비사비의 정신을 실천하는 것이 다도인데 무슨 금을 아주 도배를 하고 거기서 찻잔도 막 금 찻잔 쓰고 막 이러냐. 이거는 검소검약의 와비사비의 정신에 위배되는 것이다 라고 비판을 하거든요. 이게 풍신수길 입장에서는 야 자식아, 너 언제까지 그런 막사발 들고 막 차나 마실래? 그리고 내가 천하의 권력을 다 줬는데 세상에도 제일 비싼 물건이 금인데 금으로 내가 한다 한들 네가 뭐 말이 많어. 그리고 지금 그렇게 싸구려 막사발 보급할 때가 아니고 비싼 다도구를 만들어서 우리가 돈을 벌어야 돼, 우리 정부가. 이런 의식이 있었던 겁니다. 이 풍신수길은 원래 장사꾼 출신이라 바늘장사부터 큰 사람이라 이 장사, 경제에 대한 관념이 대단히 뛰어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센노리큐를 이제 제거하는 거죠. 뭐 정신적 스승이 그거는 일시적인 거고, 너는 이제 네 할 일은 다 했으니까 일대 토사구팽이야. 그래서 이제 할복자살을 시켰죠. 그리고 이제 다도로서 천하를 일단 편안한 상태로, 화평한 상태로 일단 몰고 간 겁니다. 자, 몰고 가서 이제 다음에 한 일은 바로 한반도를 친 일이죠. 자, 이 한반도를 친 배경도 지금 일반에 알려진 것하고는 저는 전혀 다릅니다. 저는 첫 번째는 뭐 취직전쟁, 두 번째는 뭐 이 팔도 분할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건 제가 다음 시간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